안녕하세요, 클릭스 선생님. 자, 오늘은 어드밴스 3호입니다. 어드밴스 3호 곤충 친구들에 대해서 나오지요. 곤충에 대해서 자, 알아보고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요, 부지런한 개미에 대해서 합니다. 자, 우리 개미 하기 전에 클릭스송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시작할까요? 네, 네, 선생님 시작! 우리 모두 다 함께 클릭, 클릭, 클릭스 친구 반갑습니다. 비행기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오늘은 무얼 만들어 볼까? 자, 오늘은요, 무얼 만들까요? 땅 속에 살아요. 곤충이에요. 까매요. 우리들이 과자를 흘리면 주워서 차곡차곡 쌓아요. 누굴까요? 퀴즈를 내보세요. 그래요, 개미예요. 딩동댕동. 오늘은 개미를 만들 거예요. 우리 교재 보시면은요, 개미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여왕개미도 있고요. 일개미도 있고요. 병정개미도 있고요. 개미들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자, 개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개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개미를 어떻게 만들까요? 짜잔! 제일 먼저 만들 거 눈 준비. 띠용! 눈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눈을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가운데 클릭, 클릭. 자, 큰 이빨 위로 가게 눈을 했어요. 자, 클릭, 클릭 하고. 자, 클릭, 클릭. 자, 우리 요 모양 많이 만들었지요? 자, 더하기 모양, 십자가 모양 많이 만들었어요. 십자가 모양 만들고요. 자, 또 하나, 둘, 셋, 넷. 클릭, 클릭, 클릭. 좋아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일자 모양 몇 개 만들까요? 짜잔! 하나, 둘, 셋. 일자 모양 3개 만들었어요. 자, 눈 가지고 십자가 모양, 일자 모양 3개. 자, 그리고 2개가 더 필요해요. 자, 이렇게 놓고요. 또 뭐가 필요할까요? 자, 검정 스틱이에요. 검정 스틱 하나, 둘, 셋, 넷. 자, 4개에다가요. 다섯, 여섯. 자, 검정 스틱 6개. 그리고 연결고리가 있네요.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넷. 4개예요. 자, 모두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준비하고 만들어 봅시다. 자, 이제 클릭, 클릭, 클릭 합니다. 클릭, 클릭, 클릭. 띠리링. 클릭, 클릭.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얼굴. 자, 클릭, 클릭 합니다. 클릭, 클릭, 클릭. 띠용. 또 클릭, 클릭, 클릭. 띠용. 하나 더. 클릭, 클릭, 클릭. 와우, 됐어요. 자, 이렇게 개미를 만들 거예요. 우와, 귀엽지요? 개미를 어떻게 만들까요? 이렇게 돌려놓고 우리 똑같이 만들어 봅시다. 자, 개미가요. 뭐가 있어요? 더듬이가 있지요. 더듬이 몇 개? 두 개. 곤충들은요, 더듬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다리에다가는 뭘 할까? 잘 보세요. 우리가 여기는 이렇게 연결을 할 건데요. 이렇게 연결을 할 거를 염두에 두고, 자, 여기다가 무엇을 연결할 거냐면 보세요. 자, 연결고리 두 개를 연결합니다. 띠용. 보세요. 또 연결합니다. 띠용. 연결했어요. 여기 사이에다가 먼저 끼울 거예요. 자, 어떻게 끼울까요? 이렇게 끼우고, 자, 작은 이빨 사이에 끼워야 돼요. 작은 이빨 사이에 끼우고 큰 걸로 클릭! 이렇게 했어요. 또 여기도 작은 이빨 사이에 끼울 거예요. 자, 작은 이빨 사이에 이렇게 끼워주고 고리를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거를 클릭해서 짠! 연결을 했습니다. 우와! 짜잔! 자, 이제 붙여볼 거예요. 자, 보세요. 얼굴, 그리고 자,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멋지죠? 이번에 두 개 남은 걸로 뭐 해요? 클릭, 클릭. 자, 짜잔! 와, 개미가 몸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다리를 해야지요. 보세요. 다리 어떻게 끼워요? 자, 다리는 모두 몇 개예요? 다리는 모두 짜자자자자잔 6개지요. 개미는요, 곤충이니까 곤충은 다리가 6개예요. 자, 뒤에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앞다리 가운데에 이렇게 연결, 연결, 짜자잔! 멋진 개미 완성됐어요. 우와! 안녕, 친구. 안녕, 친구야. 어디 가니? 우리는 개미 친구들. 자, 아주 멋진 개미 친구 완성됐어요. 우리 선생님 친구들하고 재미있게 쉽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우리 육면체 모양 하나, 둘, 셋, 넷. 네 개 만들고 꼬리, 다리, 더듬이 완성! 보기에는 너무 멋지고 어려워 보이지만 만들기 정말 쉽지요? 우리 친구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선생님도 화이팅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